반갑습니다. 한권으로 끝내는 우리 아이 독서 습관 코칭법의 김명미입니다. 어머님들 우리 아이들하고 책 읽고 독서 코칭 하다 보면 궁금한 것들이 좀 많이 있으시죠? 제가 어머님들하고 자주 만나고 아이들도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궁금한 것들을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 애는 책은 안 읽고요. 자꾸 읽어만 달라고 그래요. 아니, 서점에 가서 책을 골라야 되는데 애는 자꾸 뭐 내가 원하는 거 말고 딴 거 골라요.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오늘은 딱 세 가지만 가장 많은 사람들이 궁금했던 것들을 골라서 어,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좀 많았던 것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요. 우리 애가 책을 이제 혼자 읽을 때가 됐는데 혼자 안 읽고 계속 읽어만 달라는 거예요. 이러다가 보면 아니 얘가 지금 몇 살인데 앞으로도 계속 혼자 안 읽고 읽어달라고 하면 어떡하냐고 걱정을 걱정을 하십니다. 그런데 아이가 혼자서 책을 안 읽는 이유는 어, 별거 없습니다. 첫째는요, 재미없기 때문이에요. 보세요. 그 전에는 엄마랑 같이 읽으면서 어, 이야기도 주고받고 자기가 얘기하는 거에서 엄마가 그렇구나, 아이고 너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하고 칭찬, 칭찬도 많이 해주거든요. 그럼 저절로 흥이 나서 책을 읽을 텐데 이제 혼자 읽으려니 재미가 없죠. 어머님들도 드라마 볼 때 생각해 보세요. 혼자 볼 때 좀 심심하잖아요. 근데 옆에 누가 있으면 주인공에 대해서 아니면 그 이야기에서 얘기하면서 서로 어, 이런 애 저런 애 얘기하면서 보면 훨씬 재밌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 아이들도 책을 볼 때 옆에서 반응해 주는 사람 없이 혼자 보기에는 아직 어린 거죠. 그래서 아직 혼자 안 읽고 읽어달라고 그래요 하는 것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고 많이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이유는 뭐냐면요, 관심 받고 싶은 거죠. 자, 이제 보세요. 내가 이렇게 책을 잘 읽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재밌게 책을 보고 있는데 와서 누군가가 관심을 가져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관심을 안 가져주니 아이가 무슨 재미로 책을 읽겠어요? 칭찬받는 재미로 책을 읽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아이가 책을 읽을 때 아이고 우리 애기가 책을 읽는구나, 무슨 책을 읽고 있니? 아, 너는 이런 책을 읽고 이런 생각을 했어 하고 자꾸 반응을 보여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책을 혼자 읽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아직은 좀 더 많은 관심을 갖고 같이 읽어주세요. 그래야 이런 거 있죠. 애가 책을 좀 많이 읽었어. 그리고 이제 내가 혼자 읽어도 될 것 같아 하고 스스로 독립할 때까지는 좀 기다려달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요, 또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아, 우리 애가요 일곱 살인데요. 또는 뭐 일 학년인데요. 이상하게 자기 책은 안 읽고 동생 책만 보려고 그래요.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반대로 또 어떤 경우는요. 아이고, 우리 애는요 이제 어, 일곱 살인데 자꾸 형 책을 보려고 해요. 뭐 이것도 걱정이십니다. 또 어떤 면으로 보면 형 책을 보는 게 뭐가 걱정일까, 부러운 얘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요, 동생 책 보는 형보다 형 책만 보려고 하는 동생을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동생 책을 보려는 형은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생 책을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지금 읽는 책보다 훨씬 쉽고 재밌어 보이는 거죠. 그 이유는 엄마가 너는 지금 일곱 살이니까, 넌 지금 일 학년 됐으니까, 이 학년 됐으니까 이러면서 그 아이에 맞는 책을 골라준다고 하는데 사실은 아이가 읽기엔 좀 버거운 거죠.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의 수준을 조금 너무 높게 생각을 하신 케이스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내 책은 좀 버거운데 동생 책은 쉽고 재밌어 보이거든요. 그러면 엄마가 뭐라 그래요? 아이고, 너 이 책이 재밌니? 뭐 이런 비슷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럼 아이는 뭐예요? 동생 책을 봐도 엄마가 야단치고 내 책을 보면 재미없고 그럼 저절로 책하고 멀어지겠죠? 이럴 때는 차라리 동생 책을 보도록 그냥 두세요. 어. 동생 책을 보면서도 자연스럽게 독서 능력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엄마가 골라준 책보다 조금 수준을 낮춰서 책을 골라주고 함께 읽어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기 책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동생이 형 책을 보는 건 왜 문제가 될까요? 동생이 형 책을 보면 우리 어머니들 반응 대부분 이렇습니다. 허! 어머나, 이 책을 지금 읽는 거야? 재밌어? 뭐 이렇게 물어보죠. 그럼 당연히 동생 아이에게는 뭐라 그래요? 재밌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엄마의 반응이 어때요? 자기가 느끼기에. 아, 내가 형책을 읽으니까 오, 반응이 좋은데? 이런 생각을 하니까 자꾸 형책을 어, 이해를 다 못하면서 자꾸 보게 되는 거예요. 물론 형책을 읽을 수는 있어요. 글자를. 하지만 그 내용 전체를 제대로 이해하기에는 아직 어, 이를테면 정서적인 나이가 아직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자기 책은 놔두고 자꾸 형책을 읽다 보면 자기 딱 그 또래 읽어서 공감하고 느껴야 되는 정서적인 경험을 하지 못한 채 자꾸 음, 형책을 읽다 보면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제대로 된 읽기가 사실은 안 됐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동생에게도 아, 네가 지금 읽는 이 책을 읽어도 어, 넌 충분히 칭찬받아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자꾸 칭찬해 주시고 같이 읽고 공감하는, 어, 또 같이 상호작용하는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해주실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많이 질문 받는 게 뭐냐면요. 아, 얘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책을 무척 많이 읽어줬거든요. 뭐, 한 번은 한 일 학년 어머니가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요. 만 권도 넘게 읽어줬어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이의 읽기 능력을 제가 좀 잠깐 검사를 해봤더니 어, 그닥 다른 아이들하고 차이가 없었어요. 아마 어머니는 한 삼 학년, 삼 학년 내지 사 학년쯤 읽기 능력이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셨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아이는 그냥 일반적인 일 학년하고 비슷했어요. 어머니 굉장히 실망하셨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그거는 어머니가 아이가 이제 책을 읽어주면 아이가 엄마를 차지하게 되잖아요. 책을 읽을 때 옆에 있으면. 그러니까 자꾸 엄마한테 책 읽어줘, 책 읽어줘, 책 읽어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엄마 너무 좋잖아요. 근데 책을 읽어주는데 문제는 음, 아이 수준의 버거운 책들도 아이가 옆에서 재밌어, 재밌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반해가지고 <laughs> 계속 높은 수준의 책을 읽어준 거죠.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요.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요. 어, 자기 수준의 책을 여러 번 많이 이렇게 읽어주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수준 높은 책으로 많이 읽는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가능하면 유아 때는 특히 같은 책을 반복해서 읽어도 그때그때 아이들이 느끼는 재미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높은 수준의 책을 많이 읽어줘야 내가 잘했다 이런 느낌에서 좀 벗어나시고요. 아이가 좋아하는 딱 그 수준의 책을 많이 읽어주는 게 더 중요하구나 이런 걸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아이들의 독서 습관 코칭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좀 미력하지만 이 책이 아이가 아주 훌륭한 독자로 머리와 가슴이 꽉 찬 멋진 아이로 자라주길 바라는 우리 어머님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한권으로 끝내는 우리 아이 독서 습관 코칭법의 김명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